누구나 한 번쯤은 인생에서 원하는 큰 성공을 이루고 싶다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나도 나름대로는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나는 늘 제자리이고 다른 사람들은 실패 없이 앞으로 성큼성큼 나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럴 때마다 좌절감을 느끼게 되고 아, 난 정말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온몸으로 퍼지게 될 겁니다. 불안한 생각은 더 나쁜 생각들을 계속해서 끌고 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터칭소울입니다. 성공의 비밀을 밝히는 마스터키 시스템. 저자는 자신있게 말합니다. 마스터키는 통찰력과 지혜를 키워준다. 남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하는 능력과 태도를 길러준다. 그리고 불신과 두려움, 우울, 고통을 포함한 내 자신을 괴롭히는 나약함을 파괴시켜준다. 그동안의 불확실하고 흐릿한 방법들을 대신하여 모든 효율적인 시스템의 기초가 될 수 있는 명확한 원칙들이 바로 여기 있다. 모든 성공자들이 가졌다는 통찰력, 그리고 그들에게 내재된 사람과 사물을 끌어당기는 힘, 늘 운이 좋아 보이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한 방법을 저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식물에서 발견된 기생충에 대한 실험이 있다. 이 실험은 가장 낮은 서열의 생명체조차도 자연법칙을 이용할 능력이 있음을 보여준다. 재료를 얻기 위해서 화분에 심은 장미 덤불을 방으로 가져와서 닫힌 창문 앞에 놓았다. 식물이 말라 죽도록 그대로 내버려두면 이전에는 날개가 없었던 진딧물이 날개에 달린 곤충으로 변한다. 이렇게 변한 뒤에 그들은 식물을 떠나서 창문으로 날아가 유리 위를 기어 오른다. 이 작은 곤충들이 그들이 살고 있던 식물이 죽었다는 것과 그렇기 때문에 그 식물로부터 더는 먹고 마실 것을 확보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분명하다. 그들의 굶주림으로부터 스스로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일시적으로 날개를 키우고 날아가는 것뿐이었기에 그들은 그렇게 했다. 이런 실험들은 전능한 능력뿐만 아니라 전지한 능력도 어디에나 존재하며 비상시에는 아주 작은 생명체에도 그것을 이용할 수 있는 것을 보여준다. 자연의 법칙들은 우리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 이 법칙을 정확히 이해하면 우리에게 오는 모든 경험과 상황들이 우리의 이익을 위한 것임을 밝혀낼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우리는 노력하는 만큼 강해질 수 있으며 우리가 자연의 법칙에 협조할 때 가장 행복할 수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모든 이에게 길이 열린다. 고귀한 영혼은 고귀한 길을 걸어 올라간다. 우리 삶을 지배하는 법칙은 우리에게 유리하게 고안되었다. 이 법칙은 불변의 것이며 우리는 그 영향에서 벗어날 수 없다. 어려움, 부조화, 장애물을 맞닥뜨린다는 것은 우리가 더는 필요치 않은 무언가를 내놓기를 거부하고 있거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오래된 것을 새 것으로 바꾸거나 좋은 것을 더 좋은 것으로 바꿀 때 우리는 성장하게 된다. 우리가 가진 것에 집착한다면 부족한 것을 얻을 수 없다. 우리가 왜 어떤 것을 끌어당기는지 알게 되면 조건을 의식적으로 다스릴 수 있게 되고 각각의 경험에서 다음 성장을 위해 필요한 것만 뽑아낼 수 있게 된다. 이러한 능력에 따라서 조화로운 삶이나 행복의 정도가 결정되는 것이다. 성장에 필요한 것만 취하는 능력은 우리가 더 높은 차원에 도달하고 방대한 비전을 가지게 될수록 성장한다. 필요한 것을 아는 능력이 향상될수록 더 확실히 끌어당기고 흡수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성장에 필수적인 것들만 우리에게 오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 오는 모든 조건과 경험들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이다. 어려움과 장애물은 우리가 그것들로부터 지혜와 앞으로의 성장을 위해 필수적인 것들을 배워서 흡수하게 되면 그칠 것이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속담은 수학적으로 맞는 말이다. 우리는 우리에게 닥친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기울인 노력에 정확히 비례해서 강해지고 성장한다. 성장을 위해서 피할 수 없는 요구사항은 우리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것을 끌어당기기 위해 최대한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다. 우리는 자연 법칙을 이해하고 이 법칙에 의식적으로 협력할 때 가장 행복할 수 있다. 생각이 생명력을 가지려면 사랑이 깃들어 있어야 한다. 사랑은 감정의 소산이다. 그러므로 지성과 이성이 감정으로 제어하고 인도해야 한다. 생각에 생명을 불어넣고 싹트게 하는 것은 사랑이다. 끌어당김의 법칙 혹은 사랑의 법칙은 하나이고 같은 것이다. 이것은 생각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데 필요한 재료들을 가져다 주게 된다.
첫 번째로 형태를 띠는 것은 언어이다. 곧 내가 하는 말인 것이다. 이것이 말의 중요한 이유이다. 말은 생각이 처음으로 표현되는 것이고 생각이 담기는 그릇이다. 말은 공기를 잡아서 움직여서 소리의 형태로서 내 생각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한다. 생각은 어떤 종류의 행동이라도 끌어낼 수 있다. 어떤 행동이건 간에 단지 생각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표현되는 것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바람직한 상황을 원한다면 바람직한 생각만을 해야 하는 것이다. 삶을 통해서 풍요를 드러내기 원한다면 풍요에 대해서만 생각해야 한다. 말은 생각이 형태를 띠는 것에 불과하므로 건설적이고 조화로운 언어만을 사용하도록 특히 주의해야 한다. 이런 노력은 형태를 띠고 외부로 드러나게 될 때 우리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게 될 것이다. 우리는 끊임없이 마음속으로 찍어대는 사진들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 이런 잘못된 개념들의 사진들은 우리가 행복과 조화를 이루지 않는 언어를 사용할 때 생겨난다. 생각이 명확해지고 고차원적으로 될수록 우리는 더 많은 생명력이 드러난다. 저차원적인 개념이 없어진 언어를 사용할수록 더 쉽게 이 수준에 도달할 수 있다. 생각을 표현하는 도구는 언어이다. 만일 더 높은 차원의 진리를 사용하려 한다면 이러한 목적을 염두에 두고 신중하고 지혜롭게 선별된 재료를 사용해야 한다. 말로써 생각에 옷을 입히는 것은 인간과 다른 동물을 구분하는 놀라운 능력이다. 글을 사용함으로써 인간은 지난 여러 세기를 돌아볼 수 있고 현재 상황에 이르게 한 특별한 역사적 사건들을 볼 수도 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작가나 사상가도 만날 수 있다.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록은 인간의 정신 속에서 형성된 보편적 사상들의 표현이다. 말은 생각의 형태를 띤 것이고 문장은 형태를 띤 생각들의 조합이다. 따라서 우리의 이상을 아름답고 강인하게 만들고자 한다면 우리가 하는 생각과 말을 정확하고 또 조심스럽게 조합되도록 해야 한다. 왜냐하면 말과 문장을 얼마나 더 정확하게 만들어내는가가 문명사회의 최고의 건축술이며 성공으로 가는 허가증이기 때문이다.
말은 생각이다. 주어진 형태대로 스스로를 객관화시켜서 드러내는 보이지 않는 무적의 힘이다. 말은 영원히 거주할 정신적 장소가 될 수도 있고 약간의 바람으로도 날아가 버릴 판잣집이 될 수도 있다. 말은 귀뿐만 아니라 눈도 즐겁게 할 수 있고 모든 지식을 담을 수도 있다. 말 속에서 우리는 과거의 역사와 미래의 희망을 찾는다. 말은 모든 인간적인 그리고 초인적인 활동이 시작되는 살아있는 메신저의 역할을 한다. 말의 아름다움은 생각의 아름다움에 달려있다. 말의 힘은 생각의 힘에 달려있는 것이다. 생각의 힘은 생명력에 좌우된다. 어떻게 생명력 있는 생각을 알아볼 수 있을까? 이를 구분짓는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 원칙이 있어야 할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원칙을 알아볼 수 있을까? 수학의 원칙은 있지만 오류의 원칙은 없다. 건강의 원칙은 있지만 질병의 원칙은 없다. 진실의 원칙은 있지만 거짓의 원칙은 없다. 빛의 원칙은 있지만 어둠의 원칙은 없다. 풍요의 원칙은 있지만 빈곤의 원칙은 없다. 이것이 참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우리가 수학의 원리를 올바르게 적용하면 결과를 확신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건강이 있는 곳에 질병은 없다. 진리를 안다면 거짓에 속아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빛을 비추면 어둠이 없을 것이다. 풍요로운 곳에 가난이 있을 수 없는 까닭이다. 이것들은 자명한 사실들이다. 원칙을 담고 있는 생각은 생명력이 있다. 그렇기에 깊게 뿌리를 내리고 마침내 태생적으로 생명력이라고는 없는 부정적인 생각을 확실히 제거해 버린다. 이 가장 중요한 진리가 간과되고 있다. 하지만 이 사실 덕분에 지혜가 있어서 깨닫는 사람은 생각의 창조력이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는 무기가 되고 그로 하여금 운명을 다스릴 힘을 준다는 사실을 금세 알게 될 것이다. 물질적인 세계에서는 한 곳에 일정량의 에너지가 나타나면 다른 곳에서는 같은 양의 에너지가 사라진다 라고 하는 보상의 법칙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는 만큼만 받을 수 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기로 마음먹으면 그 행동의 파장에 대해서도 책임질 준비를 해야 한다. 잠재의식은 판단하지 못한다. 우리가 말하는 대로 받아들일 뿐이다.
무언가를 구했다면 받을 것이다. 이부자리를 정했다면 거기에 눕게 될 것이다. 주사위는 던져졌다. 실타래는 우리가 짜놓은 패턴대로 움직일 것이다. 그렇기에 우리는 통찰력을 발휘해서 삶 속에서 경험하고 싶지 않은 정신적, 도덕적, 신체적 세균들이 내 생각을 오염시키지 않도록 해야 한다. 통찰력은 정신의 능력으로 망원경처럼 원거리에서 사실과 상황들을 살펴볼 수 있게 해준다. 모든 일에 있어서 가능성뿐만 아니라 어려움도 이해할 수 있게 된다. 그러므로 어려움이 닥치기 전에 그것을 극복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통찰력으로 인해 우리는 유리한 쪽으로 계획을 세울 수 있고 아무런 결과도 내지 못하는 쪽이 아닌 올바른 방향으로 생각과 주의를 기울일 수 있게 된다. 통찰력은 내면 세계의 소산이며 침묵, 즉 집중을 통해 개발될 수 있다. 우리의 행동은 지식이 아닌 관습과 인습, 습관을 통해서 지배당하고 있다. 지식을 적용하는 유일한 방법은 결단력과 의식적인 노력에 의해서다. 사용하지 않는 지식은 정신에서 사라지고 만다. 정보의 가치는 그 원칙을 적용하는 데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인생은 성장의 과정이고 성장은 변화를 의미한다. 7년마다 우리는 새로운 주기로 들어가게 된다. 처음 7년은 유아기다. 그 다음 7년은 유년기다. 개인적으로 책임이 생기기 시작하는 단계이다. 다음 7년은 청소년기다. 네 번째 주기는 완전한 성장을 이루는 단계이다. 다섯 번째 주기는 건설적인 주기가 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섯 번째 주기에서 재산과 소유물, 집과 가족을 얻기 시작한다. 다음으로 35살에서 42살까지의 시기는 반응과 변화의 시기이다. 이는 다시 재건과 조정, 회복의 시기로 이어진다. 이를 통해서 50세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7년의 주기를 준비하게 된다. 감각이나 외부의식을 통해서 마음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마음에 각인된다. 창조적 에너지를 위한 패턴이 될 심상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이다. 이런 경험은 대부분 환경, 우연, 과거의 생각 혹은 다른 형태의 부정적인 생각을 통해서 생긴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에 신중히 분석해야 한다. 반면 우리는 타인의 생각, 외부 조건, 환경에 상관없이 내면의 사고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심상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그리고 이런 능력을 발휘함으로써 우리의 운명, 신체, 정신과 영혼을 다스릴 수 있다. 생각의 형태는 그 생각의 근원이 되는 심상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이것은 마음에 얼마나 깊이 각인되었느냐에 따라, 얼마나 깊이 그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얼마나 선명하게 시각화되느냐에 따라, 그리고 심상이 얼마나 대담한 모습을 띠냐에 따라 달려 있다. 지금과 다른 환경을 시각화하고 싶다면 그 이상이 실현될 때까지 마음에 품으면 된다. 사람들이나 장소, 사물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당신이 꿈꾸는 환경에 필요한 모든 것이 이미 당신에게 있다. 그 이상이 실현될 때까지 그것을 마음에 품고 산다면 적절한 장소에서 적절한 때에 적절한 사람과 물건들이 생겨날 것이다. 어떤 성공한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무리 생각이 부자를 만든다고 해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나는 10%가 생각이고 나머지 90%는 행동에서 나온다고 생각한다. 다시 말해서 생각이 행동까지 이어져야 하고 그게 안 되면 행동이라도 먼저 해서 생각을 고쳐먹어야 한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여러분은 원대한 꿈을 생각하고 있으십니까? 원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한 행동을 지금 하고 계실까요? 모든 진리는 모든 경험에 녹아 있습니다. 밥을 먹으면 배가 부릅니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는 진리는 어디에나 찾을 수 있습니다. 성공의 씨앗, 성공의 원인이 되는 생각과 행동 그리고 말. 아무리 올바른 원칙을 제대로 알고 있다고 해도 그것을 제대로 써먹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더 나은 삶을 사시게 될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생각이 좋은 쪽으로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자주 하는 말에 성공이 담겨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행동하시면 됩니다. 그 생각과 말이 행동으로 이어질 때 그 결과로서 새로운 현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